안녕하십니까. 땅굴안보 국민연합 대표 한성주 장군입니다. 오늘은 이천십칠 년 시월 이일 월요일입니다. 추석을 이틀 앞두고 있습니다. 동아일보를 보면서 시사브리핑 올려드리겠습니다. 한국 빠진 채 북한과 미국과 중국과 러시아가 대화 모드에 들어갔다. 좀 우려스러운 얘기죠. 베이징 찾은 틸러슨, 모스크바 간 최, 어, 북의 최선희. 그래서 틸러슨이 어, 시진핑과 회담을 하고 있고 또 최선희가 어, 이제 러시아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북미, 틸러슨 북과 이, 삼 개 채널 열어두고 대화 의사를 타진하고 있다. 미국과 중국, 시진핑이 틸러슨의 지역 문제 협력, 북핵 공조 의지가 있다. 북한과 러시아, 최선희 방러 회담 성과 만족, 러 외교 해법 노력하겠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청와대 대북 접촉 채널 미와 긴밀히 협의하고 있다. 그런데 이 말을 신뢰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나토의 문정부, 어, no action, <clears throat> talk only, talk도 어, 이제 어, 서로 다른 말들을 해대고 있는 어, 문재인 정부를 봅니다. 남는 쌀 연 오만 톤씩 내년부터 해외 원조하겠다. 식량 원조 협약 가입 연내 마무리. 원조받던 나라에서 원조하는 나라로 폭락한 쌀값 안정에도 도움되겠다. 이게 바로 미국, 북한의 쌀을 퍼주기 위한 전초 단계로 이것이 흘러나온다라고 보여집니다. 어, 이것은 어, 이제 북한의 제이 중대 문재인 정부가 쌀을 이제 해외 원조를 하겠다라고 했을 때 해외라고 하는 단어 속에는 북한이 제일 번으로 들어가 있다라고 저는 경계를 하는 것입니다. 수출 구월만 같아라 오백오십일억 달러 사상 최대, 반도체가 견인했다. 천구백팔십칠 년 연간액 초과했다. 팔십칠 년에 연간 수출액을 구월 한 달이 초과를 했다. 삼 년 만에 무역 일조 달러 재달성 유력하다. 수입하고 수출하는 걸 합해갖고 무역 일조 달러 시대가 다시 온다. 삼 년 만에. 이천십사 년 박근혜 대통령 시절에 이게 한번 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경제 죽이기에 들어갔고, 어, 여기 이렇게 나타나요. 일월 구월 수출과 수입을 합친 무역액이 칠천팔백사십구억 달러에 이르면서 연간 무역액이 일조 달러를 넘어설 가능성이 더욱 높아졌다. 그런데 이건 진짜 봐야 됩니다. 지금 경제 죽이기를 하는 이 효과가, 어, 이제 연말까지 어떻게 나타날 것인지, 어, 예를 들어서 이마트가 중국에서 철수하고 롯데마트가 철수하고 거기에 갔던 또 자동차가 철수하고 이렇게 됐을 때는 이게 곤두박질 칠 수 있는 거죠. 어, 그래서 그런 것을 얘기하지 않고, 어, 이제 보랏빛 이것만 보여주는 오십 대 반역의 언론사들이 이렇게 쓰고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경계하자는 것입니다.
북미 대결서 대화로 반전 가능성, 코리아 패싱 우려 커져. 틸러슨 북미 대화 채널 공개. 뉴욕, 베이징, 스웨덴 대사관이 북미 채널 핵심. 뉴욕과 베이징과 스웨덴 대사관. 틸러슨, 우리는 북과 대화한다. 당분간 직접 접촉하는 뉴욕 채널 외에 베이징 평양 채널 통한 접촉 시사. 최선희, 갈루치, 유럽 채널도 주목. 청와대 한반도 평화에 도움 밝혔지만 한국 외교 공간 줄어들까 내심 긴장. 이게 한국을 신뢰할 수 없다라고 하는 반응이 나왔죠. 어, 이 문재인 대통령이 미국에 가서 어, 유엔 총회에서 발언한 것, 그 다음에 어, 트럼프 대통령과 아베와 삼자 회담을 통해서 발언한 것, 그래서 평화, 평화, 평화를 외치면서 이제 북한을 제재하는 이 국면에서 뒤로 빠지는 이것을 어, 두 지도자가 봤죠. 어, 그래서 상당히 어려운 외교적 국면에 처해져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거기에 더하여 문재인의 입이라고 할 수 있는 문정인 어, 외교안보 특보와 그 다음에 노영민 주중 신임 대사, 이 두 사람의 입을 통해서 나오는 말들이 어, 친중배미의 정책이 쏟아지고 있죠. 그래서 어, 이제 어, 뭡니까? 문정인 씨는 어, 전쟁을 말려서라도 어, 한미동맹을 파기하겠다. 거꾸로 뒤집어서 어, 한미동맹이 깨지더라도 전쟁은 안 된다. 이렇게 이제 말하고 다니죠. 노영민 씨는 어, 롯데가 이마트가 어, 중국에서 철수한 것은 사드 때문이, 사드 보복 때문이 아니다. 라는 말을 했죠. 그래서 거꾸로 가는 어, 문정부의 외교 안보 어, 이 입들, 두 입을 봅니다. 일 차에서 오 차 핵실험 처리, 북한 추석 연휴 틈타 도발할까? 북한 천구백구십팔 년 이후 도발 삼십칠 건 중 이십 건, 설 추석 연휴 전후나 주말에 발생. 올해는 연휴 뒤 창건일 이어져 에스엘비엠 괌기지 인근 발사 가능성. 그래서 에스엘비엠을 괌기지 인근에서 발사, 잠수함을 보내갖고 괌기지 인근에서 발사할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 틸러슨이 그렇게 될 때는 우리가 어, 북한을 칠 수밖에 없다. 그러면 북한을 칠 때 중국 네가 어, 조중 동맹으로 어, 참전하겠느냐, 아니면 중립을 지키겠느냐, 이걸 이제 확인하러 들어갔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여기 중요한 어, 이 환구 십오, 어, 북한의 이 기관지라고 할 수 있는 환구 십오에서 이제 한국 대사도 사드 반대를 이해한다고 했다.
그렇죠.
어, 노영민이의 이적 행위, 문, 문재인 정부의 이적 행위를 보는 겁니다. 중에 이용되는 노영민 발언. 이 노영민 발언은 문재인 발언이죠.
환, 환추십오, 환구십오 잘못해서 환추십오 등 중매체 인용 보도, 레이더 탐측 팔백 내지 이천 킬로미터, 중우려 당연 부분 집중 강조, 부분을 집중 강조했다. 어, 인터넷 띄우고 스마트폰 속보, 대사 발언 신중해야 지적이 커진다. 사드 레이더의 탐측 거리가 팔백 내지 이천 킬로미터인데 중국이 이에 대해 우려하는 것이 당연하지 않은가라고 말했다고 전했다. 노영민이가 이적 행위를 한 겁니다. 이는 한국 매체를 그대로 인용하는 형식을 띠고 있지만 그동안 중국 정부가 밝혀온 사드 배치 반대 논리와 노 대사의 발언이 사실상 같다는 점을 보여줌으로써 중국인에게 한국 신임 대사도 중국 입장에 동조했다는 여론을 조성하려는 목적이 있다. 어, 이게 친중 배미의 정책이 이제 들춰나오고 있는 겁니다. 문 대통령 여성 남성 모두 즐거운 한가위를 모두 즐겁게 좀 해주라 대통령실. 내년 개헌, 글쎄 보수야당 재통합 아마도 동아일보 정치부 기자 십이 명 지방선거까지 육 대 변수 묻고 답하다. 자, 일 번. 내년 지방선거에서 개헌 국민투표 이루어질까? 내년 지방선거에 개헌 국민투표가 이루어지겠습니까? 어떻게 판단하셔요? 개헌을 국민투표를 지방선거할 때 어, 쪽지 하나에다 넣으면은 이제 투표가 되지 않습니까? 그럼 내년 유월에 개헌 투표한다? 안 한다? 어떻게 보세요?
국민이 원하지 않지만은 지금 현재로 강제로 밀어제낀다면은 상당히 어려움이 있을 겁니다.
음. 음. 예. 그래서 여기에 보면 다섯 명이 국민투표 이루어진다. 일곱 명이 안 된다. 어, 안 되는 이유는 여야 합의 불가능하고 정부 안에 야당 동의할 가능성이 낮다. 그래서 예.
지금도 보면 정부에서 국민이 반하는 정책을 많이 펴고 있는데 만약에 여기에서 반하는 행동은 그때는 강력한 저항이 나올 것으로 봐집니다.
예. 예. 그래서 요걸 이제 답한 전문가들은 오 대 칠로 등장하지 못한다. 왜? 야당 백 명 이상이 반대하면 국회 삼백 명 중에 삼분의 이 이상이 찬성해야지 개헌안이 국민투표에 붙여지는데 그 백 명이 이상이 생길 것이다.
예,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저도 동의합니다. 그래야만 되고 그것까지 배신하는, 어, 국회라면 그야말로 국회는 해산시켜야 됩니다. 이백삼십사 명의 국회의원이 사기 탄핵을 한 것 국민들이 다 알고 있습니다. 왜? 지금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죄가 정하여졌습니까? 헌법 팔십사 조에 내란과 외환이 아니면 재직 중에 대통령은 형사소추를 받지 않는다 라고 돼 있는데 형사사건을 가지고 이거는 탄핵해야 된다라고 결의할 놈들이 정세균 국회 이백삼십사 명의 개같은 국회들이 이 짓을 한 걸 국민들이 알고 있습니다.
이제 개헌도 개헌안이 나와보면 알겠지만 낮은 단계의 연방제로 가고 헌법 삼 조에 있는 영토조항, 한반도와 그 부속 도서로 한다라고 하는 이 영토조항도 없애서 중, 북한과 어, 한국이 이제 일 대일의 관계로서 합칠 수 있도록 하는 이 개헌안이 가고 있다라고 보여지는데, 이제 이것이 나왔을 때 또 반역하는 대한민국의 국회의원들이라면 이제는 다 어, 처형해야 마땅합니다. 이 번 문재인 대통령은 연말까지 육십 퍼센트의 국정 지지도를 유지할까? 연말까지 육십 퍼센트 국정 지지도 유지하겠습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어떻게 보셔요?
그 여론이 문제가 아니고 정책을 잘 펴느냐 못 펴느냐에 따라서 결정이 되는데 여론을 얼마든지 조작이 가능하니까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그걸 믿을 수가 없습니다.
여론 조작이 가능한 것이 아니고 여론조사 결과 조작이 가능하기 때문에 믿을 수 없는 겁니다.
예, 예, 예,
여론은 대한민국 오천만의 여론을 물어보면 육십 퍼센트 이상이 될 수가 없습니다.
예.
그런데 여러 조사, 조사기관이 우호적인 집단에게는 문제를 주고 여기에는 아예 저도 전화 한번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안 주니까 뭐 이 여론조사 이것이 왜곡돼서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결과가 상당히 문제인데 결과가 왜곡돼서는 안 되는데 저 부디 왜곡되더라도 정당한 여론조사를 해주기를 바랍니다.
자, 여기 보면 문재인 대통령 연말까지 육십 퍼센트에 대해 국정 지지도를 유지할까? 찬성 칠, 반대 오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육십 퍼센트 이상 간다고 본 겁니다. 안 된다고 본 것은 안보 위기와 적폐청산 갈등으로 중도층이 이탈한다. 그래서 안 된다. 다섯 표. 일곱 표 된다. 문 대통령 지지층 워낙 견고하고 야권은 지리멸렬이다. 이 거짓말하는 사람들입니다. 어, 이 거짓말하는 사람들. 언론을 장악해서 언론이 여론조사 기관과 합세해갖고 거짓, 어, 사기 여론조사를 하고 있다. 어, 데이터베이스를 가지고 저, 어, 보수층에다가는 조금 묻고 이쪽, 어, 이 진보가 아니죠. 이 좌파 측에다가는 많이 물어갖고 그걸로 데이터를 내니까 육십 퍼센트 이상 갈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삼 번. 문재인 정부 정치인 출신 장관 및 청와대 인사들 내년 지방선거에 출마할까? 출마하겠죠. 이건 당연하게. 사 번. 자유한국당과 바른정당은 지방선거를 앞둔 내년 초까지 재통합할까? 통합할까요? 안 할까요? 유승민 당과, 어, 홍준표 당이 통합한다? 안 한다? 내년.
통합봐도 해쳐 모여 될 거로 봐. 해쳐 모여로 될 거로 봐집니다.
그래서 전면 대통합은 아니더라도 부분 통합 궤도에 올랐기 때문에 통합한다 열 표, 통합 안 한다 두 표. 말씀대로입니다. 그래서 해체해갖고 이렇게 들어가는 수순도 있기 때문에 통합은 된다. 오 번. 국민의당 안철수 대표는 서울시장 후보로 출마할까?
어떻게 보셔요? 안철수 후보가 서울시장 출마한다? 안 한다?
아니, 그 체면 있지. 자기 천원을 남줘버리고 지금 와서 출마한다는 건 넌센스예요, 이거에.
네. 그렇죠. 그래서 서울시장 출마 외에는 정치적 활로가 마땅치 않아서 출마한다가 다섯 표, 패배에 따른 위험 부담이 너무 커서 안 한다가 일곱 표. 그 다음에 대통령 나왔던 사람이 또 서울시장 나오겠습니까? 예. 그 다음 황교안 전 대통령 권한대행은 서울시장 후보로 출마할까? 안 할까? 황교안.
나는 백 퍼센트 출마한다고 봅니다.
어. 인물 없는 보수 진영에서 기댈 수 있는 후보라서 사 명이 출마한다라고 봤고 팔 명은 대통령 권한대행을 지냈는데 격에 맞지 않아 안 된다라고. 이, 이, 이 언론은 거꾸로 가는 면이 있으니까 그걸 감안해야 됩니다. 이재오 완장부대나 하는 짓 적폐전선 확대하고 있다. 엠비 정권 잘못 있다면 감옥 가겠다. 민주한국 국민의당 나뉘어 공방. 추석 연휴 뒤 국감 등 격돌 불가피하다. 저는 여기다 보불경죽의 전쟁이다. 보수를 불태우고 경제를 죽이는 이 세력들과의 전쟁이다. 수출 주력 품목 골고루 선전, 연휴 앞둔 밀어내기도 한몫. 구월 수출 오백오십일억 달러 사상 최대, 철강 유화 등 두 자릿수 이상 증가율, 무역수지 육십팔 개월 연속 흑자 기록, 시장도 다변화, 동남아 사십오 퍼센트 늘었다. 조업일수 가격 상승 영향 축배 일러, 산업부도 사 분기 통사환경 악화 우려. 따라서 구월 수출은 시월 달에 연휴가 하니까 이걸 밀어내기로 구월 달에 빨리빨리 해서 이게 최장이 됐지 시월 달은 반토막이 날 수도 있다라고 내다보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거는 문재인 정권이 잘하고 있어서 이렇게 된 것이 아니다. 지금 경제를 죽이기 하고 있는데 요걸 가지고 호재로 선전하고 있을 뿐이다. 이렇게 보는 시각이고,
지금부터 시월, 십일월, 십이월 삼 개월 봐야 제대로 그 정책을, 정치를 잘하는지 못하는지 알 수 있을 겁니다.
예. 아, 지금 경제는 곤두박질 치고 있습니다. 지금 뭐 삼성 죽이기, 재벌 해체하기, 어? 그 다음에 뭐 파리바게뜨, 어? 고용을 백 퍼센트 늘려라 뭐 이렇게 하고 있어서 어려울 거로 봅니다. 나라 곳간의 쌀이 이백육만 톤이 보관돼 있다. 보관비만 연 육천억을 쓰고 있다. 남는 쌀 해외 원조하겠다. 그래서 북한 원조 시동 걸기를, 어, 김정은의 제이 중대 문재인 정권이 하고 있다. 저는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제발 문재인 정권이 이 남는 쌀 북한에 주자라고 하는 놈이 나오지 않기를 바랍니다.
원조하기 전에, 원조하기 전에 우리 전 국민의 빈민촌부터 살려놓고 뭐 하든지 해야지. 지금 빈민촌이 빈민촌 살려놓고 뭐 원조를 하든지 해야지.
그렇죠. 예.
시월에 어려운 사람이 한두 사람이 아닌데 그 생각해야 돼.
그렇죠. 예.
하루 삼백 리, 조선시대에도 이봉주, 황용주가 있었네. 어. 태상 사 년, 사백팔 년 고구려가 다시 사신을 보내 천리인을, 어, 천리인 열 명과 천리마 한 필을 바쳤다. 십육 국 춘추에 나오죠. 고구려 광개토대왕은 남연의 군주 모용초에게 두 가지 선물을 보냈다. 천리마와 천리인이다. 천리인은 천리마처럼 하루에 사백 킬로미터를 달린다는 사람이다. 사람이 하루에 사백 킬로미터 달릴 수 있을까요? 어, 이제 그렇게 썼을 뿐이죠. 그런데 실질적으로는 하루에 삼백 리를 달렸답니다. 삼, 사, 십이, 백이십 킬로미터. 백이십 킬로미터. 백이십 킬로미터 달리면 이게, 와, 마라톤이 사십이 점 일구오거든요. 사십 킬로미터 잡고 마라톤을 세 배, 이걸 하루에 달렸답니다. 그 기록이, 어, 있답니다. 그런 사람을 천리인이라고 했답니다. 사실 천리는 아닌데 삼백리인이 맞죠. 중국 우방 키워야 대국이다. 그래서 미국과 중국이 붙으면 중국의 우방이 어느 나라가 있느냐. 근데 미국의 우방은 수두룩하다. 그러므로 게임이 안 된다. 그런데 한국까지도 당신은 적으로 돌리고 있다. 어, 이렇게 쓰고 있어요. 자, 사설입니다. 핵보유국 묵인하는 북미 대화는 안 된다. 제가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어. 북한이 이런 위험한 게임을 계속하는 목적은 분명하다. 비핵화를 끝내 거부하면 종국엔 핵보유국 지원을 인정받겠다는 것이다. 김정은은 이미 트럼프 행정부로부터 정권 교체나 붕괴, 흡수통일, 침공을 하지 않겠다는 four no 약속을 받아냈다. 여기에 핵, 핵포기도 강요하지 않겠다는 보장까지 받아내겠다는 심산일 것이다. 우리가 북미 대화를 환영할, 환영만 할 수 없는 것도 이 때문이다. 지금은 더욱 강한 압박으로 북한을 옥죄어야 한다. 그래야만 비핵화 협상으로 끌어낼 수 있다. 근데 과연 문재인 정부가 이쪽으로 가고 있느냐? 아니지 않습니까? 문재인의 입, 문정인이가 핵보유를 인정해주자. 그걸 손학규가 인정해주자. 하니까 이 문정인이라고 하는 입이 그 말 맞다. 내가 감동을 받았다. 이러고 있는데 그걸 염려하는 논설이 나왔습니다. 사설이 나왔습니다. 동남아 인도 시장 더 넓혀 중국발 경제 리스크 줄여야 지당합니다. 국민에겐 호랑이, 제십구엔 종이 호랑이, 검경국세청. 그래서 저는 검, 검찰과 경찰과 국세청이 보불경죽의 문정부 하수인 도구다 이렇게 썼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불경죽의 전위대로서 검찰과 경찰과 국세청이 나서서 이제 보수를 불태우고 경제를 죽이는 일을 이제 맡아서 하고 있죠. 보수 불태우는 것은 어, 검찰과 경찰, 그리고 경제 죽이기는 국세청이 나서서 이제 이 일을 하고 있다.
어, 국민 여러분, 문재인 정권이 이제 사 개월이 지나서 오 개월째로 접어드는데 이제 하는 일마다 보불경죽의 정책을 또 친중, 어, 배미의 정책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이제 국민이 정신 바짝 차려서 대한민국의 계속성을 유지해야 합니다. 이제, 어, 문재인 정부는 헌법 육십육 조에서 정하는 헌법의 질서를 유지하고, 어, 대한민국의 계속성을 유지해야 된다고 하는 이 계속성을 반대가는 방향으로 이제 가고 있는 것을 봅니다. 국민 저항권이 발동돼야 될 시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한, 어, 이 환구 십오, 어, 북한의 이 기관지라고 할 수 있는 환구 십오에서 이제 한국 대사도 사드 반대를 이해한다고 했다.
그렇죠.
어, 노영민이의 이적 행위, 문, 문재인 정부의 이적 행위를 보는 겁니다. 중에 이용되는 노영민 발언. 이 노영민 발언은 문재인 발언이죠. 환, 환추 십오, 환구 십오 잘못해서 환추 십오 등 중매체 인용 보도, 레이더 탐측 팔백 내지 이천 킬로미터, 중우려 당연 부분 집중 강조, 부분을 집중 강조했다. 어, 인터넷 띄우고 스마트폰 속보, 대사 발언 신중해야 지적이 커진다. 사드 레이더의 탐측 거리가 팔백 내지 이천 킬로미터인데 중국이 이에 대해 우려하는 것이 당연하지 않은가라고 말했다고 전했다. 노영민이가 이 이적 행위를 한 겁니다. 이는 한국 매체를 그대로 인용하는 형식을 띠고 있지만 그동안 중국 정부가 밝혀온 사드 배치 반대 논리와 노 대사의 발언이 사실상 같다는 점을 보여줌으로써 중국인에게 한국 신임 대사도 중국 입장에 동조했다는 여론을 조성하려는 목적이 있다. 어, 이게 친중 배미의 정책이 이제 들춰나오고 있는 겁니다. 문 대통령 여성 남성 모두 즐거운 한가위를 모두 즐겁게 좀 해주라 대통령실. 내년 개헌, 글쎄 보수야당 재통합 아마도 동아일보 정치부 기자 십이 명 지방선거까지 육 대 변수 묻고 답하다. 자, 일 번. 내년 지방선거에서 개헌 국민투표 이루어질까? 내년 지방선거에 개헌 국민투표가 이루어지겠습니까? 어떻게 판단하셔요? 개헌을 국민투표를 지방선거할 때, 어, 쪽지 하나에다 넣으면은 이제 투표가 되지 않습니까? 그럼 내년 유월에 개헌 투표한다? 안 한다? 어떻게 보세요?
국민이 원하지 않지만은 지금 현재로 강제로 밀어제낀다면은 상당히 어려움이.
음. 음. 그 다음에, 어, 트럼프 대통령과 아베와 삼자 회담을 통해서 발언한 것. 그래서 평화, 평화, 평화를 외치면서 이제 북한을 제재하는 이 국면에서 뒤로 빠지는 이것을, 어, 두 지도자가 봤죠. 어, 그래서 상당히 어려운 애교적 국면에 처해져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거기에 더하여 문재인의 입이라고 할 수 있는 문정인, 어, 외교안보 특보와 그 다음에 노영민 주중 신임 대사, 이 두 사람의 입을 통해서 나오는 말들이, 어, 친중 배미의 정책이 쏟아지고 있죠. 그래서, 어, 이제, 어, 뭡니까? 문정인 씨는 전쟁을 말려서라도 한미동맹을 파기하겠다. 거꾸로 뒤집어서 한미동맹이 깨지더라도 전쟁은 안 된다. 이렇게 이제 말하고 다니죠. 노영민 씨는 롯데가 이마트가 중국에서 철수한 것은 사드 때문이, 사드 보복 때문이 아니다. 라는 말을 했죠. 그래서 거꾸로 가는 문정부의 외교 안보 이 입들, 두 입을 봅니다. 일 차에서 오 차 핵실험 처리, 북한 추석 연휴 틈타 도발할까? 북한 천구백구십팔 년 이후 도발 삼십칠 건 중 이십 건, 설 추석 연휴 전후나 주말에 발생, 올해는 연휴 뒤 창건일 이어져 에스엘비엠 괌기지 인근 발사 가능성. 그래서 에스엘비엠을 괌기지 인근에서 발사, 잠수함을 보내갖고 괌기지 인근에서 발사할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 틸러슨이 그렇게 될 때는 우리가 어, 북한을 칠 수밖에 없다. 그러면 북한을 칠 때 중국 네가 어, 조중 동맹으로 어, 참전하겠느냐, 아니면 중립을 지키겠느냐, 이걸 이제 확인하러 들어갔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여기 중요.
있을 겁니다.
예. 그래서 여기에 보면 다섯 명이 국민투표 이루어진다. 일곱 명이 안 된다. 어, 안 되는 이유는 여야 합의 불가능하고 정부 안에 야당 동의할 가능성이 낮다. 그래서 예.
지금 보면 정부에서 국민이 반하는 정책을 많이 펴고 있는데 만약에 여기에서 반하는 행동은 그때는 강력한 저항이 나올 것으로 봐집니다.
예. 예. 그래서 요걸 이제 답한 전문가들은 오 대 칠로 등장하지 못한다. 왜? 야당 백 명 이상이 반대하면 국회 삼백 명 중에 삼분의 이 이상이 찬성해야지 개헌안이 국민투표에 붙여지는데 그 백 명이 이상이 생길 것이다.
예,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저도 동의합니다. 그래야만 되고 그것까지 배신하는, 어, 국회라면 그야말로 국회는 해산시켜야 됩니다. 이백삼십사 명의 국회의원이 사기 탄핵을 한 것 국민들이 다 알고 있습니다. 왜? 지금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죄가 정하여졌습니까? 헌법 팔십사 조에 내란과 외환이 아니면 재직 중에 대통령은 형사소추를 받지 않는다 라고 돼 있는데 형사사건을 가지고 이거는 탄핵해야 된다라고 결의할 놈들이 정세균 국회에 이백삼십사 명의 개같은 국회들이 이 짓을 한 걸 국민들이 알고 있습니다. 이제 개헌도 개헌안이 나와보면 알겠지만 낮은 단계의 연방제로 가고 헌법 삼 조에 있는 영토조항, 한반도와 그 부속 도서로 한다라고 하는 이 영토조항도 없애서 중, 북한과 어, 한국이 어, 이제 일 대일의 관계로서 합칠 수 있도록 하는 이 개헌안이 가고 있다라고 보여지는데 이제 이것이 나왔을 때 또 반역하는 대한민국의 국회의원들이라면 이제는 다 어, 처형해야 마땅합니다.
이 번 문재인 대통령은 연말까지 육십 퍼센트의 국정 지지도를 유지할까? 연말까지 사상 최대 반도체가 견인했다. 천구백팔십칠 년 연간액 초과했다. 팔십칠 년에 연간 수출액을 구월 한 달이 초과를 했다. 삼 년 만에 무역 일조 달러 재달성 유력하다. 수입하고 수출하는 걸 합해갖고 무역 일조 달러 시대가 다시 온다. 삼 년 만에. 이천십사 년 박근혜 대통령 시절에 이게 한번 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경제 죽이기에 들어갔고, 어, 여기 이렇게 나타나요. 일월 구월 수출과 수입을 합친 무역액이 칠천팔백사십구억 달러에 이르면서 연간 무역액이 일조 달러를 넘어설 가능성이 더욱 높아졌다. 그런데 이건 진짜 봐야 됩니다. 지금 경제 죽이기를 하는 이 효과가, 어, 이제 연말까지 어떻게 나타날 것인지, 어, 예를 들어서 이마트가 중국에서 철수하고 롯데마트가 철수하고 거기에 갔던 또 자동차가 철수하고 이렇게 됐을 때는 이게 곤두박질 칠 수 있는 거죠. 어, 그래서 그런 것을 얘기하지 않고, 어, 이제 보랏빛 이것만 보여주는 오십 대 반역의 언론사들이 이렇게 쓰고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경계하자는 것입니다. 북미 대결서 대화로 반전 가능성, 코리아 패싱 우려 커져. 틸러슨 북미 대화 채널 공개. 뉴욕, 베이징, 스웨덴 대사관이 북미 채널 핵심. 뉴욕과 베이징과 스웨덴 대사관. 틸러슨, 우리는 북과 대화한다. 당분간 직접 접촉하는 뉴욕 채널 외에 베이징 평양 채널 통한 접촉 시사. 최선희, 갈루치, 유럽 채널도 주목. 청와대 한반도 평화에 도움 밝혔지만 한국 외교 공간 줄어들까 내심 긴장. 이제 한국을 신뢰할 수 없다라고 하는 반응이 나왔죠. 어, 이 문재인 대통령이 미국에 가서, 어, 유엔 총회에서 발언한 것. 안녕하십니까. 땅굴안보 국민연합 대표 한성주 장군입니다. 오늘은 이천십칠 년 시월 이일 월요일입니다. 추석을 이틀 앞두고 있습니다. 동아일보를 보면서 시사브리핑 올려드리겠습니다. 한국 빠진 채 북한과 미국과 중국과 러시아가 대화 모드에 들어갔다. 좀 우려스러운 얘기죠. 베이징 찾은 틸러슨, 모스크바 간 최, 어, 북의 최선희. 그래서 틸러슨이, 어, 시진핑과 회담을 하고 있고 또 최선희가, 어, 이제 러시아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북미, 틸러슨 북과 이, 삼 개 채널 열어두고 대화 의사를 타진하고 있다. 미국과 중국, 시진핑이 틸러슨의 지역 문제 협력, 북핵 공조 의지가 있다. 북한과 러시아, 최선희 방러 회담 성과 만족, 러 외교 해법 노력하겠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청와대 대북 접촉 채널 미와 긴밀히 협의하고 있다.
그런데 이 말을 신뢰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나토의 문정부, 어, no action, <clears throat> talk only, talk도 어, 이제 어, 서로 다른 말들을 해대고 있는 어, 문재인 정부를 봅니다. 남는 쌀 연 오만 톤씩 내년부터 해외 원조하겠다. 식량 원조 협약 가입 연내 마무리. 원조받던 나라에서 원조하는 나라로 폭락한 쌀값 안정에도 도움되겠다. 이게 바로 미국, 북한의 쌀을 퍼주기 위한 전초 단계로 이것이 흘러나온다라고 보여집니다. 어, 이것은 어, 이제 북한의 제이 중대 문재인 정부가 쌀을 이제 해외 원조를 하겠다라고 했을 때 해외라고 하는 단어 속에는 북한이 제일 번으로 들어가 있다라고 저는 경계를 하는 것입니다. 수출 구월만 같아라. 오백오십일억 달러.